친구들 안녕. 잘 지냈나요? 전번 주 교회당에 오지 못한 친구들이 유튜브 예배를 드리고 성경 퀴즈의 정답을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었어요. 그 친구 중에 추첨해서 햄버거 세트를 아동부에서 선물한다고 했는데 선물을 받은 친구는 누굴까요? 지안이와 다은이 친구예요. 이 친구들은 부모님이 교회는 안 다니지만 열심히 믿음 생활 잘하고 또 정답을 담임선생님께 보내주어서 추첨되어서 햄버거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성경 퀴즈의 정답도 선생님들께 많이 보내주길 바래요. 그럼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다 같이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유행 가운데 우리 교회당도 함께 모여서 친구들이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이 시간 있는 곳에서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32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본문 전체는 4장 8절부터 37절까지만 시간 관계상 우리 32절부터 37절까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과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린 엘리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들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기를 바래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갈게요. 햇볕이 내리쬐던 뜨거운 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여행하며 먼지 날리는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는 이스라엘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수넴이라는 작은 농촌 마을에 도착했어요. 엘리사는 이곳에 한 부유한 농부의 집에 가까이 왔어요. 그 농부의 아내가 보았을 때에 엘리사 선지자는 여행 때문에 몹시 피곤하고 힘들어 보였어요. 그래서 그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를 집으로 초대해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한 후 잠시 쉬어가도록 했어요. 이 친절한 부부에게 엘리사는 하나님이 여리고의 썬물을 어떻게 고치셨는지, 또 가난한 과부를 위해서 어떻게 항아리들을 기름으로 가득 채우셨는지를 이야기해 주었을까요? 그리고 그때부터 엘리사는 수넴 근처에 오면 늘 이 친절한 부부의 집을 방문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여행하는 엘리사의 생활이 힘들고 때로는 외롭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여자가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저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아요. 그분을 위해서 우리 집에 여분의 방을 만들고 가구를 들여놓읍시다. 그러면 그분이 이곳에 올 때마다 그 방에서 쉬기도 하고 기도할 수 있겠죠. 오호, 그거 좋은 생각이요. 그녀의 남편이 그 말에 동의했어요. 그들의 집은 평평한 지붕에 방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방 안에 침상, 의자, 그리고 탁자, 촛대 등의 가구도 두었어요. 엘리사가 수넴에 와서 자기의 새 방을 보았을 때에 매우 기뻤을 거예요. 어느 날 엘리사는 종 게하시를 데리고 수넴에 오게 되었어요. 그들은 다락방에 올라갔고 엘리사는 쉬기 위해 누웠어요. 그는 이 부부의 친절에 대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을 통해서 저의 피로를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는 그 보답으로 이 부부에게 뭔가를 보답해 주고 싶었어요. 저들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그 여인을 불러오라고 이야기했어요. 엘리사가 그녀에게 말했어요. 당신이 우리에게 너무나 친절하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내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해주면 좋겠습니까?
내가 당신을 위해 왕이나 군대 장관에게 무슨 말을 해줄까요? 엘리사는 여인의 청을 들어주기 위해서라면 누구에게든지 말해줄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이 여인은 매우 부유한 사람이었어요. 그녀와 남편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부부에게 많은 것을 채워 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엘리사에게 말했어요. 아니에요, 선지자님. 필요한 것은 다 있습니다. 저는 제 백성들 가운데 사는 것에 만족합니다. 하고 이야기했어요. 여인이 나간 후에도 엘리사는 감사를 표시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해 게하시와 계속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때 게하시가 좋은 의견을 내놓았어요. 선지자님, 이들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 여인을 다시 불러오너라. 엘리사 선지자가 이야기했어요. 엘리사는 여인에게 말했어요. 내년 이맘때 내가 아들을 안을 것이다. 그 여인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오랜 세월을 자녀 없이 지냈는데 이제 엄마가 된다니 사실로 믿기에는 너무 좋은 일처럼 들렸어요. 이 약속의 자녀는 수넴 여인과 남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 하나님은 수넴 여인과 남편에게 아들을 선물로 약속하셨어요. 그것은 정말 믿을 수 없는 특별한 약속이었어요. 너무나 꿈만 같았던 이야기였을 거예요. 하나님이 여인에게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정말 그럴까요? 그래요. 하나님은요, 이 놀라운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기가 태어났어요. 응애! 응애! 몇 년이 흘러 그 어린 소년은 점점 자라서 여러분 중에 몇몇 친구들만큼 자랐어요. 추수 때면 그는 아빠가 일하는 밭에 나가서 놀기를 좋아했어요. 소년은 아마 일꾼들을 구경하거나 돕는 것을 즐겼을 거예요. 어쩌면 곡식단을 묶는 것도 좋아했을 거예요. 어느 날 종들과 함께 모여있던 그 소년은 머리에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꼈어요. 그는 울면서 아빠에게 달려갔어요. 아빠, 아빠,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빠는 급히 종들 중 한 명에게 명령했어요. 아이를 엄마에게 데려가라. 그 종은 서둘러 어린 소년을 엄마에게 데려다 주었어요. 머리를 감싸쥐고 있는 아들을 보며 여인은 매우 근심했을 거예요. 그리고 아이를 무릎에 누이고 애써 달랬을 거예요. 하지만 엄마의 사랑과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점심때쯤 그 어린 소년은 죽고 말았어요. 여인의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 소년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바로 그 귀족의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이제 죽어버린 거예요. 얼마나 끔찍스러운 상황이었을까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슬픈 일이 있나요? 혹시 사랑하는 가족 중에 누가 아픈가요? 아니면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이사를 갔나요? 아니면 여러분이 계획했던 것보다 모든 일이 틀어지고 엉망이 되었나요? 아니면 혼자 외로운 길을, 무서운 길을 걷는 것처럼 자꾸만 두렵고 슬프고 안 좋은 일이 생기는가요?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로마서 8장 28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래요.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슬픈 일을 당했든지 그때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시다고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은요, 어떤 어려운 상황도 어떤 끔찍한 상황도 선을 이끌어갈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세요. 여러분, 힘들 때에도 나쁜 상황을 좋은 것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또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그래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이 슬픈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도우시는 놀라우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도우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잖아요. 그럴 때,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두려워하지 말고, 힘들고 어려운 때도 무서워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래요. 수넴 여인은요, 끔찍스럽게 슬픈 상황에 처했었어요. 하나님이 기적을 통해 주신 아들이 죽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그녀는 죽은 아들을 엘리사의 방으로 올린 후 침상에 누이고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그는 서둘러 남편에게 달려갔어요. 여보, 종들 중 하나와 나귀를 보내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겠어요. 남편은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시오? 수넴 여인은 남편에게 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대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보, 모든 것이 괜찮을 거예요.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녀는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이 어떻게든 자신을 도울 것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여인은 종을 데리고 엘리사를 찾기 위해 수넴을 떠나 갈멜산 쪽으로 넓은 골짜기를 건넜어요. 앞으로 가라. 내가 말하지 않는 한 속도를 늦추지 말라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갈멜산에서 엘리사는 나귀를 타고 빠른 속도로 다가오는 사람을 볼 수 있었어요. 나귀를 탄 사람이 더욱 가까이 왔을 때에 엘리사 선지자는 게하시에게 이야기했어요. 수넴 여인이라 달려나가 그를 만나거라. 그녀의 남편과 아들의 안부를 물어보거라. 수넴 여인은 몹시 슬펐지만 게하시에게 모두 잘 지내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는 엘리사 선지자를 보자. 엘리사 선지자님, 엘리사 선지자님, 아들이, 아들이. 게하시는 여인을 자기 주인에게서 떼어놓으려 했어요. 하지만 엘리사가 말했어요. 그만두어라. 그녀는 지금 매우 슬퍼하고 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하나님께서 아직 내게 말씀하지 않으시는구나 하고 이야기했어요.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에게 약속의 아들이 죽었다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듣는 즉시 엘리사 선지자는 게하시, 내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고 명령했어요. 게하시는 엘리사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 내려갔어요. 하지만 여인은 엘리사가 함께 가지 않으면 떠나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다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도 여인을 따라가게 되었어요. 게하시가 먼저 아이에게 도착했어요. 가르쳐준 대로 지팡이를 아이 얼굴에 놓았지만 아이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게하시는 길에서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서 아이가 깨어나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집에 도착한 엘리사 선지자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어요. 엘리사는 슬픈 얼굴로 침대에 조용히 누워있는 그 어린 소녀를 내려다보았어요. 엘리사는 하나님이 그 어린 소년과 엄마를 아주 사랑하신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이처럼 이 나쁜 상황을 좋은 것으로 바꾸실 것을 믿었어요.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이 위에 자신의 몸을 펼쳤어요. 자기 입을 아이 위에, 자기 눈을 아이 눈에, 자기 손을 아이 손에 닿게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러자 죽어있던 아이의 몸에 온기가 되돌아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엘리사는 일어나서 방을 이리저리 거닐었어요. 아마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도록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 그리고 아이에게 돌아와 아이 위에 다시 몸을 펼쳤어요. 그러자 갑자기 그 소년이 에치! 에치! 하고 7번이나 재채기를 했어요. 그리고 눈을 번쩍 떴어요. 하나님은 그의 위대한 능력으로 엘리사 선지자를 사용하여 그 소년을 살리셨어요. 엘리사는 기쁨에 넘쳤을 거예요. 게하시에게 아이의 엄마를 부르도록 했어요. 여인이 방으로 들어오자 엘리사가 말했어요. 네 아들을 안으라.
여인은 기쁨에 넘쳐서 엘리사의 발 앞에 엎드려 그의 도움과 하나님이 행하신 이 놀라운 기적에 대해서 감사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을 품에 안고 나갔어요. 수넴 여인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은 이 나쁜 상황을 아주 좋은 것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주 예수님을 구주로 모셨다면 나쁜 상황을 좋은 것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으세요. 우리 히브리서 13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친구들이 해결할 수 없는 그 어떤 문제도 도우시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다면 나쁜 상황을 만났을 때에 우리 친구들이 제일 먼저 할 일은 뭘까요? 그래요. 나쁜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의 문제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쁜 상황을 좋은 것으로 바꾸시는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켜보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오게 하기 위해서 이런 안 좋은 상황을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래요. 오늘 아들이 죽은 끔찍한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에게 나아갔던 수넴 여인을 기억하고 있겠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수넴 여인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럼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할게요. 다 같이 손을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셔서 나쁜 상황을 좋은 것으로 만드시는 사랑의 하나님인 것을 배웠습니다. 수넴 여인처럼 우리가 나쁜 상황을 만났을 때도 먼저 기도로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켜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며 힘들어합니다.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의 하나님처럼 우리도 이웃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광고 드릴게요. 첫 번째 광고예요. 우리 다음 주도 유튜브 예배 그대로 진행할 거예요. 우리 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영광 돌리는 우리 한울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두 번째 광고예요. 열왕기하 매일 한 장씩 읽기. 우리 친구들 성경 열심히 읽고 있죠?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는 매일매일 영적으로 잘 자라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어야 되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한 장씩 열왕기하 읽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성경 퀴즈 볼게요. 전도사님이 성경 퀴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성경 퀴즈를 내놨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다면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성경 퀴즈 문제를 잘 풀었다면 담임선생님께, 각반 담임선생님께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면 이렇게 추첨해서 햄버거를 선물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는 거 듣고 끝나면 안 되겠죠. 하나님 말씀 잘 들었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실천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로 말씀드리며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이웃을 정말 내 몸같이 사랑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 한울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